일찍 퇴근하는 날이라 아이랑 또 재밌게 놀았습니다.
은호, 이거 먹고 집에 가서 밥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저는 아이랑 노는 게 좋아요. 물론 체력이 떨어지지만 아이가 즐거워하고 행복해 보이는 게 제 삶의 활력소예요.
높이 높이?
놀이터의 끝은 항상 초콜릿 사 먹기입니다. 저녁은 족발입니다. 유비가 제갈공명을 3번 찾아가듯이 제가 방문 4번째 만에 구매 성공한 족발이에요.
내일 아빠 오는데?
직장 근처 시장에서 3인분에 10,000원에 판매하는 족발이에요.
되게 빨간데?
이게 뼈 없이 살만 주시는데 잡내도 안 나고 쫄깃쫄깃 맛있어요.
이거 지금 동생이랑 같이 먹을 거야?
아이가 잘 먹어줘서 자주 사 먹어야겠어요.
아니면 이거 그냥 빨간 거 찍어 먹어.
점심시간에 구매한 족발은 따뜻함을 잃었는데요. 족발을 지퍼백에 잘 밀봉해서 넣고 볼에 뜨거운 물을 넣고 약 20분 정도 담가주면 갓 나온 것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촉촉하고 따뜻한 족발을 드실 수 있습니다.
줄 서서 먹었어. 줄 서서 사장님 저희가 네 번째 온 거래. 오늘 성공하셨네. <laughs> 이러면서. 오늘 전화했거든, 나한테.
족발만 먹으면 느끼해서 비빔면 샀고요. 이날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점심에 안 먹은 샐러드도 같이 먹었습니다. 비빔면은 편의점 기프티콘으로 샀고요.
현금이랑 가져갔어.
같이 먹은 환타 파인도 1+1 하는 거 기프티콘으로 구매했고, 그 다음에 아이에게 사준 초콜릿까지 다 출첵으로 모은 기프티콘으로 지출 방어했습니다.
아니, 이 정도 10,000원이면 진짜 싼 거야. 뼈가 없는데 살이 있는 거면 3인분이야, 3인분. 되나?
저녁은 삼치구이입니다. 남편에게 아이 신발 사러 가자고 했더니 그럼 <laughs> 외식하는 거냐고. <laughs> 전날이랑 전전날도 집밥 안 먹었는데 그럼 안 되지!
배부르면 기분 좋았다.
남은 부대찌개도 먹었고요. 남편이 생선을 너무 잘 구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밥 다 먹고 아이가 즐겁게 놀다가 다쳤어요. 보이즈 플래닛에 나오는 청관루이 형아처럼 돌면서 춤추다가 중심을 잃고 거실 창문 있는 데서 얼굴을 부딪혔어요. 다치자마자 달래주고 손가락으로 이거 몇 개냐고 물어봐서 시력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았는데 그래도 민간요법으로 계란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계란 표면이 이렇게 깨끗하지도 않은 것 같고 그냥 냉찜질 해주면 되겠거니 하고 아이스팩 대줬어요. 아이 얼굴이 하얀 편이라 더 속상하네요.
먹는 거 좋아하잖아.
아이 신발 살 겸 아울렛에 다녀왔는데 종류도 많지 않고 늦은 시간이라 매장 문 닫아서 구매는 못하고 집 근처 배스킨라빈스에 다녀왔습니다. 남편이 얼마 전에 받은 기프티콘이 있어서 차액은 해피포인트로 결제하고 세 식구 각각 싱글 레귤러 하나씩 먹고 집에 왔어요.
잘 먹어?
저녁은 목살 구이입니다.
오래돼가지고 야들야들.
보성몰에서 500일 넘게 출첵해서 모은 적립금을 모두 털어서 영원에 구매한 <laughs> 목살입니다.
좀 새우밖에.
남편이 저 먹으라고 양파도 caramelizing 해서 맛있게 구워줬고요. 냉장고에 있는 마늘 장아찌랑 친정엄마께서 쌈 싸 먹으라고 주신 알배추로 맛있게 먹었어요. 알배추가 좀 오래돼서 흐물흐물해졌는데 쌈 싸 먹기엔 그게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개이득. <laughs> 쌈장이 없어서 쌈장을 만들었어요. 저희 집은 항상 쌈장을 만들어 먹어요. 예전에 일했던 병원 식당 여사님께서 알려주신 레시피인데 지금까지도 잘 해먹고 있습니다. 고추장이랑 된장을 1대1 비율로 넣어주시고요. 거기에 다진 마늘이랑 올리고당이랑 깨 넣으면 끝입니다.
맛있다. 우와.
저는 좀 단맛 좋아해서 올리고당을 많이 넣고 싶은데 남편은 단 거 싫어해서 적당히 넣습니다.
달아 달아. 맛있어.
아이가 보이즈 플래닛 영상 보면서 왔다 갔다 이렇게 먹었는데 그 알배추 끝부분에 고기 쌈 싸줬더니 정말 잘 먹더라고요.
뭉탱이 맛탱이.
남은 것도 클리어 해야겠어요.
성맥주?
후식은 수박입니다. 이것도 부여농협인가?
성맥주는 뭔가 조금씩 애매해.
이제 홈페이지에서 신규 가입하면 저렴하게 수박을 구매할 수 있어서 구매했어요.
귀여운 것도 애매하고 잘생긴 것도 애매하고.
수박이 달지 안 달지 몰라가지고 제일 작은 걸로 구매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큰 걸로 살 걸 조금 후회했습니다.
엄마한테는 제일 다 잘하지.
<laughs> 이거 3일 만에 다 먹었어요.
잘하고 다 매력이 있는데 그냥 엄마 스타일이 아니야.
아이가 수박을 좋아해서 사고 싶은데 이렇게 한 통 사면 세 식구가 먹기에 이렇게 수박 하나가 너무 크고 또 단 수박을 찾지를 못해가지고 항상 구매를 미뤘는데 올 여름은 부여농협에서 수박을 사 먹어야겠어요.
엄마 미친 영화가 더 잘해. 아, 나경은 러브킬러 영화가 뭐야?
가격도 그렇게 시장하고 비교했을 때 비싼 편이 아니었고 네이버페이나 아니면은 페이북 머니 그런 걸로 지출 방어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날 수박 산 것도 신규 가입으로 할인받고 나머지는 페이북 머니로 결제해서 영원에 구매했습니다.
아니에요. 나캠든 12억이에요. 얘도
다 먹고 나서는 몸으로 놀아주기를 합니다. <laughs> 제가 장난으로 남편을 공격하면 아이가 남편을 구해줍니다.
아이 어린이집에서 부모 참여 수업하는 날이라 월차를 썼습니다. 아이랑 같이 있어서 따로 동영상 촬영은 못했고요. 1시간 동안 정말 재밌게 놀다 왔어요. 2학기 때는 남편까지 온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어린이집에서 크리스피크림 도넛을 선물해 주셨어요. 제가 진짜 좋아해요. 저 진짜 엄청 화나도 이거 선물해주면 다 풀리거든요. 6개 중에 4개는 제가 먹고 싶지만 적당히 참아보겠습니다. 점심은 먹기 귀찮아서 남편이 사다 준 브리또를 먹었습니다. TV 보면서 앱테크 하면서 야금야금 먹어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냉장고 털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이 많은 것들로 뭘 하려는 걸까요? 일단 첫 번째는 두부 조림을 할 거예요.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키친타올로 물기 빼주고요. 물기가 빠질 동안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고춧가루를 빼먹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김치찌개를 끓입니다. 시어머님께서 정말 오래전에 주신 <laughs> 김치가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거 다 털어버리려고요. 이날은 평소 먹던 참치 김치찌개가 아닌 오랜만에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파기름 내주고 고기 넣고 후추랑 소금으로 밑간 해주고 맛술도 넣어줬어요. 비린맛 좀 없어지라고. 손등에 붙은 스티커는 <laughs> 어린이집 부모 참여 수업 하다가 받은 건데 <laughs> 깜빡하고 안 뗐네요. 마지막 김치까지 탈탈 넣어주고 고기랑 볶아준 다음 육수를 넣어줬습니다. 원래 평상시에 해물 다시 팩 육수 내서 넣어주는데 이날은 콩나물밥 하느라 콩나물 데친 물이랑 쌀뜨물 같이 넣어줬어요. 다진 마늘 넣어주고 두부 넣어주고 간은 멸치 액젓만 넣어줬습니다. 김치가 너무 신맛이 강해서 설탕도 넣어줬어요. 간이 싱겁지 않을까 걱정되신다면 김치 국물을 추가로 더 많이 넣어주시고 오래 끓여주시면 됩니다. 김치찌개는 저와 남편을 위한 거고 아이를 위해서는 콩나물국을 만들었습니다. 콩나물 끓이고 간은 국간장과 소금만 넣어줍니다. 대파도 좀 넣어주고 두부 넣어주고 팔팔 계속 끓이면 돼요. 아이가 좀 더 크면 여기에 청양고추를 넣을 텐데 아쉽습니다. 김치찌개랑 콩나물국 끓일 동안 어느 정도 두부 수분이 날아가서 두부조림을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나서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이 먹더니 좀 달다고 했어요. 생각해보니까 양념에 고춧가루를 안 넣었더라고요.
단 반찬 좋아하는 저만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이 이제 하원하기 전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냉장고도 다 정리하고 반찬 만드느라 시간 다 보냈네요. 내 월차. 하원하고 신나게 6시 반까지 놀고 집에 들어왔고요. 저녁은 남은 부대찌개랑 남은 삼치, 두부조림, 그리고 콩나물밥입니다. 콩나물을 사서 반은 콩나물국 만들고 반은 콩나물밥을 만들었어요. 이게 시어머니께서 예전에 이렇게 챙겨주신 양념장이 있었는데 그거 다 먹으려고 <laughs> 선택한 메뉴입니다. 아이가 너무 맛있어 하면서 밥을 두 그릇이나 먹었어요. 역시 라니할미 레시피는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먹으면서 계속 맛있다 맛있다 노래를 부르며 먹었어요.
그거 섞어줘?
저녁은 콩나물국, 김치찌개, 그리고 리챔입니다.
섞을 수 있어?
아이는 콩나물국에 있는 콩나물을 이렇게 건져서 <laughs> 전날 먹었던 콩나물밥처럼 먹었고요.
아니야?
남편은 제가 만든 김치찌개 맛있다며 먹어주었어요. 저 사실 이날 <laughs> 저녁 약속이 있었던 날인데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면서 먹은 거라곤 삶은 계란 2개뿐이어서 계속 배고팠거든요. 그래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무 생각 없이 반 그릇 김치찌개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부족해서 밥 리필하려고 딱 했는데 갑자기 저녁 약속 있는 게 생각난 거예요. <laughs> 급하게 멈추고 자유부인 모임 갔습니다.
엄마 얼마나 예쁘다.
점심 메뉴로 새우볶음밥을 했습니다. 이 새우도 냉동실에 있는 마지막 새우예요. 저희 집 냉장고가 강제로 다이어트 중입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텅텅 비었어요. 이제 볶음밥 빠르게 만들려고 잘게 썰어놓은 당근과 표고버섯, 양파 넣고 굴소스 넣고 만들어 주었더니 아이가 한 그릇 뚝딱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밥 한 숟가락 더 먹어요.
저는 전날 바빠서 먹지 못한 샐러드랑 아이가 먹고 남긴 새우볶음밥으로 점심을 해결했어요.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젓가락으로 먹을 거야?
오후엔 머리 자르러 갔다가 놀이터에서 좀 놀고 아파트 단지에 있는 분수 놀이터에서 놀았어요. 원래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갈까 했는데 아이가 그냥 자기 놀이터에서 놀고 분수 놀이터는 안 간다고 해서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안 갔으면 얼마나 서운했을까 할 정도로 정말 신나게 놀았습니다.
집에 홀딱 젖어서 왔어요. <laughs> 저녁은 훈제 오리입니다. SSG몰에서 1년 동안 구매 이력이 없는 사람은 한 품목에 대해서 90% 할인해주는 이벤트가 있어서 무료 배송 금액에 맞춰서 오리고기랑 치킨 텐더를 구매했어요. 저도 모르게 모여있는 쓱 머니도 있었고요. 그래서 3개 구매해서 약 한 7,000원 정도? 8,000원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 달에 카테크로 발급받은 롯데카드로 결제해서 0원입니다. 이날 아이가 물놀이터도 갔다 왔겠다. 낮잠을 오후 5시부터 잤어요. <laughs> 그래서 밥 먹으라고 깨웠더니 기분이 정말 안 좋은 관계로 아이에게 살랑살랑 애교를 떨면서 먹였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기분이 안 좋은 거지?
밥 먹고 나서 이제 잠이 깬 아드님은 이날 새벽 1시 가까이에 잤어요. 아침은 간단하게 시리얼을 먹고 문화센터에 갔습니다. 주 6일 근무하는 엄마는 토요일에 하는 트니트니 수업조차도 못 듣고요. 이렇게 일요일에 가끔 하는 1일 수업만 들을 수 있어요. 이번에 처음 참여해 봤는데 아이 혼자 들여보내고 여유롭게 바로 옆에 서점에서 책 읽으려고 딱 준비했는데 전화가 왔어요. 친구가 없다고 재미없다면서 울면서 나왔대요. 이게 5에서 7세 수업이었는데 5살이 없었나 봐요. 결국 그 수업과 그 다음 수업까지 다 거부해서 수업료 6,000원 날렸어요. 엄마의 속상한 마음은 아는지 모르는지 바로 옆에 있는 키즈카페 간다길래 짜증 지대로 냈습니다.
그게 뭐야?
<laughs> 그냥 장난감 구경만 하고 집으로 돌아와서 남편이랑 셋이서 칼국수 먹으러 갔어요.
씻는 냄새 난다.
원래는 수업 듣고 바로 옆에 있는 착한 중식 가서 외식할 생각이었는데 그냥 겸사겸사 예전에 추천받은 칼국수랑 보리밥집 가서 먹었어요.
같이 넣자. 엄마 뛰었어? 거의 다 했어. 오늘 생선 먼저 먹을래? 생선.
바지락 칼국수 2인분이랑 코다리 구이 먹었는데 나름 맛있었어요. 살짝 졸린 아들은 자기 접시에 칼국수를 적게 줬다고 짜증을 냈어요. 일부러 뜨거운 거 식혀가며 먹으라고 적게 줬다고 설명해도 계속 짜증내길래 원하는 대로 많이 줬더니 미안하다고 사과하대요.
생선.
제가 참아야 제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밥 다 먹고 나서 바로 옆에 있는 원적산 공원 가서 공놀이도 하고 왔어요. 이때 그 축구장에서 축구 그 경기가 있어가지고 잔디에서는 못 놀고 그 옆에 있는 트랙 옆에 있는 나름 잔디 느낌이 나는 곳에서 놀았습니다.
확실히 남편이랑 같이 하니까 더 즐거워하네요. 남편 회사에서 받은 배구공으로 아이랑 공차기 놀이도 하고 농구장 보더니 <laughs> 남편은 농구하러 갔어요. 그리고 아이는 놀이터에서 신나게 노네요. 그리고 나서 아이가 피곤해 보여서 어제 집에서 낮잠 재우고 신발 사러 가려고 했는데 아이가 신발 사러 가고 싶다 해서 바로 부천 뉴코아 아울렛으로 갔어요. 이번 달 카테크로 발급받은 롯데카드로 아이 운동화 2개 사줬고요. 갔는데 남편 반팔티 세일하길래 2개 사줬습니다. 카페인 수혈이 필요한 저와 남편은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셨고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2개 쓰고 나머지 차액은 카테크 카드로 결제해서 0원입니다.
아, 귀엽고 멋져.
저녁은 계란말이, 콩나물국, 김치찌개를 했어요. 계란을 7개 풀려고 했는데 냉장고에 5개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식탁이 텅텅 비어 보이지만 그래도 반찬 가짓수는 꽤 많아요. 나중에 시어머님이나 친정엄마께서 저희 집 냉장고 열어보시면 까무러치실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반찬도 거의 없고 김치도 없는 메마른 우리 집 냉장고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주일 식비는 65,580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지출은 금요일에 아이스크림 구매한 비용입니다. 이번 주는 3만원이면 식비 지출로 적당하다 생각했는데 역시나 외식을 하면 식비가 만만치 않네요. 21일 일요일 기준으로 식비 예산 30만원 중에 약 16만원을 지출했습니다. 남은 9일 동안 14만원 사용할 수 있네요. 야호! 아낀다고 안 먹지 않고 앱테크나 이벤트 열심히 참여해서 매일매일 고기 먹고 살겠습니다. 집밥은 나의 힘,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